네, 안녕하세요. 이제 안탈리아에서 이제 이스탄불로 떠날 건데요. 지금 막 짐 정리를 다 했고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갈 겁니다. 아, 저기 진짜 멋있는 설산이 보이고 세계 멋있게도 있고 이곳을 떠난다니 참 씁쓸하네요. 하지만 이제 이스탄불에서의 마지막 여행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출발할 건데, 어, 오늘 이제 저녁에 밤 버스를 타고 이제 내일 토요일 이제 오전쯤에 도착하는 걸로 해서 갈 예정이고, 이 앞에 있는 스파 하맘도 못했네. 아, 아무튼 간에 체크아웃 잘 하고 나서 이제 여기 안탈리아 한 밤 버스 전까지 몇 번 둘러보고 나서 이스탄불로 향하겠습니다. 여기가 하드리아누스의 문. 아무도 없는 아침이라서 좋네요. 게이트 잘 찍고 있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찍어보네. 아침이고. 아침 처음 찍어보나? 멋있네. 고대 유적지가 있고. 잘 있어. 다음에 또 올게. 네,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고, 지금 길을 하나씩 내려오고 있네. 와, 이거 뭐 바다가 뮤지엄 같은 게 있네. 어, 아직도 뭐, 이게 뭐지? 퓨트로비 뮤지엄. 네크로폴리스? 네트로폴리스? 맞나? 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건가? 하고 있는. 와, 어, 어. 잘 찍고 있어? <laughs> 맞네. 건물 같은 거. 아유, 제가 안 보여.
오, 와우. 날씨 한번 죽입니다. 아주 그냥. 날씨 한번 죽입니다. 네, 저는 지금 안탈리아 버스터미널 오토가르에 정류장 내렸고 지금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버스 터미널에서 표를 구매하고 일곱 시 버스표입니다. 그래서 그 버스 터미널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진 쇼핑몰로 지금 이동 중이고요. 뭐죠?
If you want to can go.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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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네, sorry.
Ben Türk'üm de o kadar. Bir de buraya ilk defa geldim.
Thank you. 일단은 짐 검사를 했고, 어디 가도 짐 검사를 하네. 다 까먹을 뻔했네. 일단은 내려가서 밥을 먹고, 뭐, 여기는 꽤 여기 음식물 쓰레기 다 안 버리고 가네. 왜 안 버리고 가지? 요구르트, 오스터 도넛. 그래서 잠깐 점심을 해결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힘드네. 빡센데. 음. 자, 쇼핑몰에서 식사를 마치고 나왔고, 아이고, 잠깐 이제 해변, 해변가로 가려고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친구가 지금 너무 신났네. 신났어. 여친아, 여친아, 신났어. Are you happy? 아이고야. 그래. 이렇게 좋은 여친구가 있으니까 뭐 행복하겠지.
네. 이 근처 지금 해변가로 왔고요. 걸어갈 겁니다. 축구하고. 페네르바체인가 보네. 페네르바체? 어, good. Good football team. 오, 왔습니다. 여기. 와.
Nice view. Yeah. Yeah.
진짜 멋집니다. 멋져 아주 그냥. 아이고. 바다 보면 또 한잔하네, 한잔해 지금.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아주 그냥. 어, slow, slow.
Why? Why? Yesterday very, very, very.
Wow.
I don't understand. But I want.
어저께는 저기 있었는데. 저기? Yesterday 저기?
Yes, we went to that.
예, 예. 와, 지금 또 아주 그냥 날씨가 대박이네. 너무 좋네. 행복해 아주 그냥. 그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어? 대박이네. 쫙 깔려있다, 쫙 깔려있어. 아이고, 아야. 어? 뭐야? 뭐, 뭐 하는, 뭐 하려고?
Hmm?
들어가려고?
Yeah.
한, 어? 잠깐만. 갔다 오렴. 참, 좋네, 아주.
좋아요. 음, 저쪽에서 촬영을 했고, 여기가 이제 버스 터미널 근처에서 버스로 한 삼십 분 정도 와야 되는 거리고 참 좋습니다. 아, 저 한이 팬츠 up. 예예예, 더 up, up, up. 다 젖는다 이. 여기 보이시죠? 발이 다 젖어버리죠. 멈춰있는 거 같네. 오, 그 친구가 쇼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 이거 뭐죠? 와, 이거 뭐 하는 거지? 선풍기 올라가네? 와, 멋있는 거 하나 더 보여주면 안 돼요? 멋있는 거? 뭐 팡팡팡 터트리는 거 없나?
아, 혼자 오는 거 해결은 못 가고. 공공기지가 어디길래 여기서는 한 육십 년? 우와, 진짜. 아, 진짜 코브라 좋네, 저 좋아. 어야. 깨물로. 깨물로 왔네. 어야. 진짜 멋있다. 이야, 이거 한 번 더. 좋아주시고, 오 킬로미터. 와, 어, 또, 뒤집어서 봐. 와. 좋아, 좋아.